아, 너무 과묵하셔서.
일이 아니면 처음 본 여자랑 수다 떠는 거 싫어합니다.
네. <laughs> 그럼 제가 수다 좀 떨어도 돼요? 알아봤어?
이차돈 변호사가 고 사장의 법정 대리인이 맞습니다.
그래, 알았어. 아, 죄송해요. 급한 전화라. <laughs>
제가 약속이 좀 있어서 용건부터 말씀하시죠.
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. 저 좀 도와주세요.
어떤 방식의 도움을 원하십니까?
경영권 방어를 위해서 지분 확보가 필요해요. 쌍문동 고사장님 지분 육 퍼센트 저한테 위임해주세요.
어려운 문제군요. 고 사장님 지분을 지금 다른 사람에게 위임할 생각이십니다.
복하슬 회장, 저도 잘 알아요.
그럼 두 분이 얼마나 가까운 사이인지도 잘 아시겠네요.
그러니까 도와달라는 거예요. 부탁드려요. 고사장님 지분 뺏기면 복하슬 회장한테 황해신용금고 넘어가게 돼요.
죄송합니다. 고 사장님 법정 대리인으로서 제가 할 일이 아닌 것 같군요.
아, 저기요, 이 변호사님. 아, 참. 이렇게 융통성이 없어서 어떻게 변호사를 하세요? 이것도 엄연히 사업 제안인데 그쪽도 요구할 거 요구해야 거래가 성립되는 거 아니에요? 제 얘기는 다 끝났으니까 이 변호사님이 원하는 조건 말해보세요.
좋습니다. 고 사장님 지분 넘겨드리면 저를 황해신용금고 법정 대리인으로 선임해주세요.
음, 좋아요. 그렇게 하죠. 대신 반드시 성사시켜야만 돼요.
계약서 쓰시죠.
제출된 서류에는 영국인으로 돼 있었어요. 이름도 이강석이 아니라 에드워드 리고요.
입출국 기록은
없습니다.
결국 철저하게 신분을 감춘 셈이로군.
몇 가지 의문점이 있어요. 진짜 이강석이라면 왜 이제야 나타난 건지. 백억의 행방을 예전부터 알고 있었을 텐데 왜 지금에야 찾으려 하는 건지.
분명한 건 우린 놈의 정체를 모르고 놈은 우리를 아주 잘 안다는 거야.
주변에 있다는 말씀이군요.
놈은 우리의 계획을 속속들이 다 알고 있었어. 미리 길목을 차단해놓고 우리를 농락한 거야. 가까이 있지 않다면 불가능한 일이지. 잘 생각해봐. 전혀 의외의 인물일 수도 있으니까.
강석아! 강석아! 내 아들 강석아! 강석아! 강석아!
이차돈, 설마 이강석이...
자네 괜찮아?
너였냐, 이차돈? <laughs> 네가 이강석이었어? <laughs>
부장 검사님이시군요. 근데 여긴 어쩐 일로?
이차돈 변호사의 보육원 생활기록부를 좀 볼 수 있을까 했어요.
무슨 일로 그러시죠?
이차돈, 제 부하 직원이었습니다. 제가 복직 신청서를 내려고요.
복직이요? 다시 검사가 될 수 있단 말입니까?